누구세요?
집들이 왔어요.
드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온라인 집들이를 준비했는데요. 뭐가 궁금하시죠? <laughs> 네, 그 현관부터 보실까요?
집을 소개해 주세요. 네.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2명 치고 신발이 적은 편이어가지고 나머지는 다 수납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책 수납이 안 되는 공간이 부족한 책들 여기다 놨고, 남는 공간에는 이렇게 카메라 관련 장비 박스랑 관련 서류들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정리업체에서 이거 구매해 주셔가지고 바구니로 이렇게 마스크 다 정리해 주셨고 이런 거 너무 편하더라고요. 되게 미니멀하죠? <laughs> 약간 화이트로 맞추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화이트가 됐어요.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을 맞춰가지고 제 옷만 있어요. 저의 방이다 보니까 여기 있는 물건은 다 제 물건이거든요. 이렇게.
붙박이장은 들어오면서 한 건가요?
네, 들어오면서 업체에 맡겨가지고 주문 제작한 거예요. 요거 고를 때, 붙박이장 고를 때 손잡이를 고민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좀 많이 쓰면 고장난다고 하는 후기가 있어서 손잡이 요새 이쁜 게 많아가지고 손잡이 할까 했는데 아무래도 이 손잡이 없는 아주 깔끔한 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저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블라인드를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작은 창에는 다 블라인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원래 있던 저의 데스크 세트 애들이 이렇게 온 거고, 얘가 원래 양말이랑 이런 거 넣었던 수납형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리업체에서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사무용품을 이렇게 정리해서 놓는 걸로 바뀌었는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원래 사무용품을 막 이렇게 펼쳐놨었는데 그게 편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넣어서 써도 되게 편해요, 사실. 왜냐면 열어보면 이렇게 다 흐트러져 있어가지고 쉽게 꺼낼 수 있고 자주 쓰는 외장하드 있고. 여기서는 책이 있고요. <laughs> 저희 카메라 장비를 세팅할 수 있게 놓고, 그 다음에 운동 장비, 기타 이런 식으로 분류가 조금 짜잘하게 되는 애들이 놓여져 있고요. 여기는 옷 다들 하루만 입으시나요? 저희는 며칠씩 입어서 사실 새 옷이랑 같이 두기가 좀 그래서 입던 옷들을 두는 미니 행거로 쓰고 있고, 손님이 오실 때는 손님만 사용하는 게스트용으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손님용 토퍼 매트리스고요. 이렇게 하고 말씀드린 대로 블라인드도 여기가 창이 작으니까 커튼 대신 블라인드로 설치를 했습니다.
블라인드 만족하나요?
블라인드 저는 엄청 만족해요. 블라인드도 종류가 많았는데 우드 화이트? 저는 요거 제가 좀 찾아보고 골랐거든요.
화이트.
아무래도 제가 인테리어를 다 이제 뜯고 한 게 아니어가지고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게 약간 바닥도 그렇고 좀 밝아요. 그래가지고 요게 어울릴 것 같아서 했는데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아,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돼요. 자, 이제 불이 꺼져 있죠? 불이 꺼져 있죠? 아, 사람이 들어가야 되나 보다. 짜잔!
오.
센서 등을 했어요. 이거는 사실 털보님이 하신 건데 밤에 자다가 가는 경우에 눈이 너무 부신 그게 전집에서 있었어가지고 요 의견을 내길래 해봐 이랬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냥 간단한 용무를 보러 올 때는 불을 안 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한 거는 요거예요. 힘펠이라고. 이거는 털보님이 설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박사님을 불렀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가 전에 살 때 화장실에 습기가 너무 많이 해서 곰팡이 같은 게 청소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반 환풍기로는 잘 안 되겠다 싶어서 힘펠 중에서 휴젠트 팔레트라는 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제습으로 하면은 풍량도 세게 해서 아예 바람이 이렇게 나와서 여기 물기 같은 거 다 말라서 이게 환기 모드도 있는데 드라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내가 설명해야지.
아, 그래.
제가 이 드라이 기능을 너무 사랑해요. 사실 제가 요번에 머리를 길렀어요. 머리가 너무 긴데 여기 반신욕하고 딱 여기 서가지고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를.
세다.
이게 풍량 4단계예요. 지금 제 머리 보이세요, 지금? 이게 제 머리도 엄청 잘 말려주고 사실 바디까지 다 말라요. 근데 이게 온풍이 아니고 좀 시원한 바람으로 말리니까 되게 기분 좋게 말릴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여기서 말리면서 그냥 스킨케어 이거 문 열어가지고 스킨케어 그냥 다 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긴 머리 말릴 때 완전 도움이 돼가지고 완전 꿀팁.
습기랑 그 곰팡이 때문에 사실 고민했던 거는 요거 줄눈. 그 전집에는 줄눈 안 하고 그냥 시멘트 있는 걸로 그냥 빡빡 닦고 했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갖고 줄눈을 하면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줄눈을 여기 바닥이랑 여기 옆에 벽을 줄눈을 했습니다.
저희는 편리성에 좀 포인트를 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로 건너편에 있는 팬트리를 보실게요. 짜잔!
짜잔.
여기는 팬트리답게 수납을 우선으로 되어 있고 공간이 꽤 넓어요.
오.
원래는 털보님 작업실을 줄까 했는데
생각의 방.
<laughs> 트롤리에는 청소 도구가 다 모아져 있어서 뭐 다른 방 가서 청소하려고 그러면 끌고 가서 쓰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크게 제가 한 건 없어요. 이 집에 왔을 때부터 이런 틀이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건 없었습니다. 요새 신축이 잘 나와요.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크진 않은데. 저희 집이 26평형인데 부엌이 좀 크게 나온 편이래요. 그리고 요새 집들은 냉장고장이 두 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냉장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냉장고장을 리폼을 했어요. 나름 이제 홈바라고 하죠? 카페테리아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센서 등을 할 예정인데 지금은 제가 <laughs> 아직 안 해가지고 원래 가지고 있는 이케아 전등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것도 정리업체에서 블랙으로 다 맞춰주셔가지고 커피 머신, 전기포트, 토스트기, 뭐 오븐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한번 붙박이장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2인 가구 치고 짐이 적은 편이라고는 하셨어요. 아! 여기 있네요. 이게 중요한 거는 후드.
후드.
후드는 또 여기 제가 박사님을 모셨거든요.
아, 후드. <laughs> 아니, 후드는 이게 사실 요리 음식 같은 거 할 때 먼지 같은 거나 이게 그게 건강에 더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환기를 잘 시켜야 되는데 기본 후드는 이렇게 A4 용지 붙여도 자꾸 떨어질 만큼 너무 약해갖고 차라리 그냥 이번에 후드를 새로 그냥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막 찾아봤고 하츠게 제일 유명하던데 하츠 거를 할까 고민했는데 나비엔에도 이렇게 3D 에어 커튼이라고 이걸 키면은 여기서도 이제 바람이 나와서 밖으로 이제 고기 같은 거 생선 같은 거 구울 때 위로 올라가서 이 밖으로 안 퍼지게 이렇게 막아주는 바람이 또 나오거든요.
맞아. 아.
이게 기능이 좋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환기 시스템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주방을 틀면은 이 전체 그 전열 교환기 그거가 다 밖에 있는 공기를 계속 빨아들이고 이건 내보내고 그래서 한 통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해서 환기가 훨씬 효과적이라고 해서 요거를 샀습니다.
근데 얘기하시면서 전열교환기 얘기를 하셨는데 전열교환기가 뭐죠?
원래 저희는 환기를 많이 하잖아요. 밖에 바람을 이제 들여야 되니까. 근데 요새 2006년부터 미세먼지 심각해지고 이러면서 나라에서 아파트 같은 걸 지을 때 무조건 환기 시스템 같은 거를 아파트에 기본적으로 장착하게 돼 있더라고요, 법적으로. 보니까 이게 너무 기본이어서 미세먼지나 이런 건 안 되고 들어오는 공기와 나가는 공기를 저희가 조절할 수도 없고 모니터링도 하기 힘들어서 그냥 환기 버튼만 누를 수 있는 거라서 나비엔에서 전열 교환기가 새로 있다 그래서 알아보고 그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 전열 교환기.
전열교환기? 네.
여기가 이제 보면은 실외기실인데 이 위에 있어요. 이렇게 이게 달려 있는 건데 이게 원래 기본이 있었는데 지금 저희는 아예 구매를 해서 한 거고 가격이 좀 돼요. 월에 한 4만 원씩 해서 렌탈료로 해서 6년이니까. 여기 보면은 저희 어플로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 공기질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리포트도 뭐 오늘 예를 들면 공기가 어땠는지, 뭐 이렇게 미세먼지나 CO2 이런 게 어떤지 이거에 따라서 자기가 자동으로 환기를 시키거나 뭐 공기청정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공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통해서 실내에 놔두면은 얘가 공기를 측정해주고 공기가 안 좋으면 자동으로 밖에 깨끗한 공기를 가져와서 이렇게 안에 안 좋은 공기를 내보내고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합니다. 이게 모니터 같은 거예요. 그리고 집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전열교환기 기본으로도 너무 좋은데 통이 연결 안 돼 있어서 공기가 안 빠지고 뭐 이런 경우도 많다고 제가 뉴스에 봤는데, 왜냐면 전열교환기라는 걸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저도 이사하면서 알게 된 거니까 한번 집에 한번 체크, 2006년 이후에 지어진 집이면은 아파트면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저희가 요번에 코웨이 정수기 렌탈을 신청했거든요. 이게 처음이었는데 그냥 맨 처음에 잘 모를 때는 플라스틱도 먹어봤다가 브리타도 먹어봤다가 그 다음에 플라스틱이 안 좋다고 해서 유리병까지 왔는데 유리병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유리병 해서 생수를 파시는 업체가 많지 않더라고요.
구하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구하기 좀 힘들고 구하기 힘들면 비싸죠. 그래서 막 요리할 때도 생수 쓰고 싶고 이런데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진짜 하다가 요새 정수기가 괜찮다고 하고 그 다음에 렌탈을 하다 보니까 이런 사후 서비스라고 하나요? 중간중간 검사라든지 이런 게 좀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큰맘 먹고 한번 정수기를 시도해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리할 때도 물을 막 팍팍 쓸 수 있는 게 조금 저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수전 밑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도 또 있고. 그래서 여기 식기세척기를 매입을 했고요.
매립.
이거는 이제, 매립을 <laughs> 했고요. 이건 이제 형근님이, 털번님이 설명해 주세요.
원래 이게 식기세척기를 매립을 해야 되는데 인덕션 밑에다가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가격이 저렴하고 딱 맞는 사이즈라 그래서. 근데 이게 저는 여기서 씻고 왼쪽으로 넣는 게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무조건 오른쪽에 놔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60cm가 안 된다 그래서 막 엄청 고민하다가 그 리폼 하시는 분이 이거를 장을 아예 돌려서 여기만 이렇게 맞춰서 자기가 따로 문을 요만큼만 달아줄 수 있다고 해서 가격이 좀 됐는데 엄청 지금 만족해요.
네, 지금 엄청 만족해요.
어쨌든 예.
이것도 이거예요. 푸시.
저희가 이제 지금 3대 이모님 중에 식기세척기하고 건조기만 있고 지금 로청기 이모님이 아직 안 오셨거든요. <laughs> 여기 말 나온 김에 세탁실 짧게 보여드릴게요. 부엌 옆에 붙어 있고요. 이런 구조는 흔히 있었던 것 같아요. 보통 부엌실 뒤에 건조기하고 세탁기를 넣고 있고 여기에 이렇게 트롤리를 또 요 사이에 둬가지고 이런 이제 세탁 세제, 자주 쓰는 세제들, 뭐 욕실 청소용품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실은 이제 창이 크니까 커튼으로 했어요. 요번에 한 거는 이렇게 주름이 뭐 져 있는 커튼도 뭐 어떤 기법이래요. 어떤
차르르 커튼이고, 요게 형상기억을 넣은
차르르 한번 보여드릴까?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래 이렇게 결을 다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커튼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게 다 잡혀서 나오는 거라서 형상기억으로 유지가 돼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케아에서 사서 셀프로 한 적밖에 없어가지고 커튼 잘 몰랐는데 친구가 와서 보고 야, 이거 주름 잡혀있는 거 되게 꿀템이라고 하셨어요. 이거를 주름을 잡는 게 또 피곤한 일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좋은 것 같고, 여기 자석인데 맨 처음에는 아, 이거 못생겼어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별로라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편해요. 뭔가 이게 한 번 이게 맞들리니까 이게 두 개를 이제 붙여놓고 이렇게 묶을 때 쓰는데 너무 편해서 이것도 마음에 들고, 색은 제가 골랐어요. 벽걸이 TV를 했는데 이것도 설명해 주세요. 요거 매립하셨나?
벽걸이 TV도 이게 매립으로 다 안에 선을 넣어서 해주셔갖고, 근데 비용이 좀 있었는데 어쨌든 이게 한번 설치하면은 선이 막 복잡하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 벽 아트 월 안으로 다 밀어넣어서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운드바도 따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요새는 기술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가 저희의 침실이 있고, 침실도 좀 저희 침대에 비해서는 작은 편이죠. <laughs> 침실 이렇게 있고, 저희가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 이게 원래 되어 있는 거예요, 시스템 에어컨이. 근데 처음 써봤는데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다음에 여기 가져왔던 수납장이나 화장대 제가 쓰고 있고, 여기가 이제 없었던 게 생긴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기는 털보님 개인 공간입니다. 제가 킹스맨이라고 놀리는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laughs> 짜잔!
이렇게 하면 여기 일단 들어가면은 여기 스타일러가 있어요.
네, <laughs> 갑작스럽죠?
예.
<laughs>
제가 쓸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뭔가 제 공간 같아서 좋기는 한데 이게 이런 식으로 옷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정리업체 분들이 색깔별로 다 이렇게 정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이거 보세요, 여러분. 색깔별로 촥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 뭐죠, 갑자기?
이거 누가 분명히 뭐 침투했죠, 누가?
네. 그래서 저는 아예 건들지 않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쓰는 데들은 조금 조금씩만 쓰고 거의 건들지 않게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기분은 너무 좋죠?
네, 깔끔하니 좋아요.
바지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
네. 여기도 하얀지 부부욕실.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도 자동 센서가 있고요.
이쪽은 건식으로 쓰려고, 여기도 습하면은 또 관리하기 힘들어서 손 닦고 요 정도만 그냥 쓰려고 해서 하고, 여기는 이제
새 물건들.
수납할 수 있는 욕실 관련한 네.
새거 화장품 뭐 그런 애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베란다가 다, 그러니까 거실 같은 경우는 베란다를 다 확장을 해서 저희가 선택한 게 아니고 원래가 확장형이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있는 베란다가 침실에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도 똑같이 요거 자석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네, 침실은 암막이에요.
이건 암막 커튼입니다.
이거 너무 필수죠. 현대인들 잠 잘 자야 되니까. 우리 몬스테라 친구가 일로 왔는데 제가 지금 아직 얘네를 정리를 못 해줬어요. 너무 미안하지만. 근데 여기에 요게 생겼어요. 여기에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뭐라 그래? 분무기?
<laughs> 자, 자.
샤워기는 아니지. 이게 아무튼 수전이 물 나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물을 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편한 것 같아. 옛날엔 물 떠다가 맨날 줬는데.
네, 옛날에는 바구니에 물 떠가지고 줬거든요.
여기 이거 설명해 줘야지. 달려있는.
근데 이거 있는 데들도 많대. 근데 저희 엄마는 이게 없어가지고 따로 신청해서 돈 주고 만드셨대요.
아, 그래.
이게 뭐냐면 빨래 건조대인데요. 자동이에요. 진짜 신기해요. 보세요. 요거 이제 내려갑니다. 짜잔! 빨리 이렇게 건 다음에 여기에 송풍 버튼이 있어요. 바람이 막 나와. 그러면은 옷을 말려주는 거예요.
말려주는 거야.
한 이 정도에서 바람 맞으면서 햇빛 받으면서 마르는 거예요. 여기 햇빛 보면 이거. 네, 이렇게 빨래를 말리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습기, 이게 보통 이런데 곰팡이나 결로 현상 때문에 뭐가 많이, 곰팡이 많이 쓴다 그래서 탄성 코팅이라고 한번 해봤어요. 이게 5년 정도 유지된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정확하게 몰라도 이렇게 습하거나 이런 거면 얘가 이렇게 머금고 이렇게 그 습한 거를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게 탄성 코팅을 하면은 그런 결로 현상이 생겼을 때도 곰팡이 안 슬게 이렇게 유지해 준다고 해서 요걸 했고, 근데 이걸 했다고 해도 결로 할 때는 결로 현상 때문에 환기도 잘 시키고 관리만 잘 해주면은 큰 문제 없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얘기 나온 김에 환기 좀 시키고 가야겠어요. 여기까지는 나비엔이 안 해주잖아요. 그쵸? 베란다까지는.
그 대신에 우리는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걸로 그냥 공기가 들고 나고 하는 거 정도.
그래도 오늘 환기 조금 시켜놓죠 뭐.
네,
말 나온 김에.
좋아요.
저는 사실 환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대피 공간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자리로 가시죠.